자, 안녕하십니까. 멜로망준입니다. 지금 영상을 여러 개 찍고 있는데 계속 조랄하고 있어요. 일단 이번 영상의 컨셉은 부캠을 빠르게 마스터하기. 일단은 제가 약속이 있어서 10분 안에 이 부캠을 마스터할 거고요. 재미난 영상이 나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일단은 왜 아무도 안 보이죠? 여러 명 보이고 부캠이 사람이 안 내, 아, 저기 끝쪽에 한 명 내리고 여기 한 명 내리고 이 구멍으로 쏙 들어가기. 일단 무사히 낙하. 지금은 다행히도 사람이 없어서 총을 빨리 안 먹어도 됐어요. 배그는 총을 빨리 먹어야 돼요. 특히 지금 사녹 같은 경우는 꼭 이렇게 내리면 잘 안 내, 그 총이 안 나옵니다. 제가 사녹에서 좋아하는 총은 이 벡터예요. 사기거든요. 오, 지금 파밍은 좋아요. 부캠에서 지금 아까 한 두 마리 내린 것 같았는데 그래도 지금 뭐가 끝났어요. 일단은 저는 DMR이 없으면 M16으로 대체를 합니다. 오, 싸워요. 이렇게 하고, 저기가 지금 아주 핫플레이스여서 이제 빨리 가서 저도 저기 축제장에 가서 같이 함께 축제를 할 거예요. 그냥 이 영상은 10분 안에 모든 영상을 끝내기가 문이 열려있죠. 사운드 났어요. 와, 컴퓨터에서 제가 산 거예요 지금. 이거는 빨리 이제, 오, 컴퓨터예요. 뭐야? 왜 멈춘 거야? 그냥 어때? 이거 사람이에요. 이제 흥미진진하게 싸움 해야겠죠?
오른쪽 붙었거든요. 아, 이거는 지금 제가 더 빨리 잡을 수 있었는데 좀 실패했어요. 이 새끼 삼조끼였네. 이거 빨리 하고 이러면은 북캠은 존버들이 많아요. 지금 44분 이제 저 가봐야 되거든요. 그냥 이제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 사람 있는 곳으로 달려갈 거예요. 컴퓨터요. 아, 이제 빨리 죽어야 되겠어요. 벡터로는 이거는 컴퓨터예요. 근데 컴퓨터가 와, 저거 이씨. 바로 머리 맞춥니다. 컴퓨터도 워낙 가끔씩 아무도 안 오면 이게 춤추는 거예요. 춤을 추면 누군가 나를 겨냥해요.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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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Nobody nobody nobody. 아무도 없다고? 없으면 죽으러 가면 돼요 그냥. 안 되겠다. 아, 여자친구 부인이 기다려서 빨리 죽을게요. 춤춰! 바람 바람 바람. 빠이영.